오십 대 보험 부부분들 제발 보험은 이렇게만 준비하세요. 오십 대에 들어서면 어느 순간부터 보험에 대한 부분과 노후에 대한 재무적인 상황에 대해 고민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데요. 누구나 아프지 않고 경제적으로 여유롭게 살고 싶다는 바람은 있지만 현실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의료비라는 큰 부담이 눈앞에 나타나곤 합니다. 특히나 주변에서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 경제적으로 위기를 겪는 사례를 한두 번쯤은 접하게 되면서 나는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때도 있을 겁니다. 이런 전환점에서 오십 대 보험의 필요성은 더 뚜렷하게 다가오는데요. 오늘은 오십 대 보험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고 유리한 곳은 어딘지 제가 속 시원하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실비보험의 경우 의료비 부담을 직접적으로 덜어준 대표적인 상품인데요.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로 인한 병원비, 약값, 각종 검사비, 수술비 등 일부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돌려받을 수 있으며, 현재 판매되고 있는 사 세대 실비보험의 경우 입원 연간 오천만 원 한도, 통원은 이십만 원, 그리고 삼 대 비급여 항목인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주사, 엠알아이, 엠알아이 등을 보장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보험 상품 중에서도 가장 효율적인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오십 대 부부분들의 사례를 공유드리자면, 우선 저희 금융팩폭 운영진은 처음 고객분이 보험 문의를 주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 회사의 보험료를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곳과 보장이 유리한 곳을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실비보험의 보장의 경우 모든 회사가 동일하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곳으로 이렇게 비교해서 보험료를 말씀드리지만, 실비보험 특성상 일 년마다 보험료가 변동되기 때문에 회사별 보험료 큰 차이가 없다면 보험금 지급 여력과 회사의 크기도 같이 체크해보는 것도 한 가지 팁이랍니다. 실비보험이 이렇게 의료비 부담을 줄여준다면 종합보험의 경우는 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등 큰 위험에 대비할 수 있는 상품인데요. 최근에는 각 보험사마다 오십 대의 라이프 스타일과 건강 데이터를 바탕으로 맞춤형 상품을 다양하게 출시하고 있으며, 보장 범위와 보험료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체계적인 비교 분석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하다 보면 고객분들이 보험을 선택할 때 가장 고민하는 부분은 내게 꼭 필요한 보장이 무엇인가라는 점입니다. 실비보험에서 어느 정도 병원비를 커버했다면 이 종합보험 안에서는 다양한 위험에 대해서 보장을 세우셔야 되는데, 이 다양한 위험이란 몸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중대질병과 몸 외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급격하고 우연한 상해사고, 그리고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대인 및 대물 피해에 대한 배상 책임 부분, 그리고 내가 가장이라면 혹시 모를 사망사고까지 고객분의 정기적인 건강검진 결과, 가족력, 평소 생활습관, 경제적 여유 등 고객의 상황을 꼼꼼하게 따져보는 과정을 통해 든든하고 가성비 있게 구성하시는 것이 현명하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틀로 보면 우리나라 사망원인 오 위 안에 들어가 있는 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진단비는 기둥으로 세우시고, 여기에는 치료비에 해당되는 수술비와 치료비 특약들, 그리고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까지 같이 넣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사망보장의 경우에는 보험료가 부담이 되신 분들은 우선 살면서 받는 보장을 위주로 먼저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만약 나중에 자녀들한테 상속 문제로 사망보장이 필요하다면 사망보장 부분만 따로 상세한 상담을 통해 보장 금액과 부담 없는 보험료로 설정해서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답니다. 자, 그럼 위 고객분들이 원하는 꼭 필요한 보장만 넣은 플랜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우선 오십 대 부부분들에게 기본적으로 물어보는 삼 개월, 일 년, 오 년 회사에 알려야 할 고지사항을 여쭤보았고, 두 분은 고혈압 및 고지혈증 약만 드시고 계셨고 건강검진을 하셨을 때 용등 제거밖에 없으신 상태라 추가적으로 오 년 넘어서 십 년 이내 입원 및 수술도 같이 여쭤봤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와 달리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물어보는 고지사항에 추가적으로 오 년 넘어서 십 년 이내 입원 및 수술이 없다면 건강고지 할인이 해당이 되어 회사별 차이는 있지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보험료를 할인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고객분이 할인받을 수 있게 꼼꼼히 알아봐드리고 도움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두 분의 경우 여기저기 돈 들어갈 곳이 많다고 하셔서 그냥 딱 필수적인 부분만 가성비 있게 넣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실비보험과 수술비가 가지고 계셨고 운전자 보험 안에 가족생활 배상책임 특약을 함께 갖고 있어서 배상책임 특약은 새로운 보험에서 제외시켰습니다. 그리고 만성질환 약을 드시고 계셔도 유병자 건강고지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행히 삼, 십, 십 플랜으로 종합보장 진단비 위주로 도움을 드렸는데요. 암보장의 경우에도 부위별 각각 지급해주는 통합암 진단비보다는 일 회만 지급하는 일반암 진단비, 그리고 뇌혈관 허혈성 심장 진단비로 딱 나이가 들어가면서 필요한 보장 위주로 설계를 도움드렸습니다. 암 진단비 사천만 원, 유사암 팔백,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 각각 일천까지 해서 비교를 했는데요. 보험료는 남성의 경우 A사가 가장 저렴한 곳이고 월 보험료는 구만 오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남성과 달리 저렴한 회사가 D사이고 월 보험료는 육만 천구백이십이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령, 성별, 병력에 따라 플랜과 가장 저렴한 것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한 비교는 필수라는 점 꼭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행히 두 고객분들은 기존의 실비와 수술비 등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만 딱 가성비 있게 넣어드렸었고, 고객분들이 생각했던 보험료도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셨던 사례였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계속적으로 보험 상품이 출시되지만 최근에 나온 치료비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넣어도 좋지만 이분들의 경우에는 보험료가 부담 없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계속적으로 말씀하셨고, 실비에서나 진단비에서도 커버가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빼드렸답니다. 그리고 사망보장의 경우에는 아이들이 모두 성인이 되어 사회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필요 없다고 하셔서 그 부분도 제외시켰습니다. 이처럼 단순 보험료만 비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고객분의 구체적인 상황을 꼼꼼하게 소통하여 보장 구성은 어떻게 넣어드려야 하는지, 그리고 고객분이 병력이 있다면 건강고지 할인을 통해 보험료를 좀 더 아껴드릴 수 있는지 등 신중하게 고민을 하면서 상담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아프거나 다치고 싶어 하진 않지만 혹시 모를 위기 앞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수 있는 보험이 있다면 마음 한켠에 불안도 한결 줄어들지 않을까요? 오십 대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내 상황에서 보험료를 줄이는 방법은 없는지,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지 위 연락처나 아래 나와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가족처럼 정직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지인분들한테도 이 영상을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